어, 혹시 예, 사람이 살면서 이 감정이나 뭐 또 생각이나 또 표현하고 행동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인간이 사람의 고유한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예. 각각의 사람은 가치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네.
사랑이다, 행복이다, 나눔이다, 봉사다 각각 다를 수는 있는데 인간의 고유한 가치는 그 누구도 제가 이 말씀을 하면은 반문하는 사람이 아직까지 없었어요.
네.
그건 무엇이냐면 감정입니다.
음. 네.
감정.
아.
예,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고 인간은 그러면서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죠.
네. 네네네.
감정으로 인하여 결혼도 하고 감정으로 인하여 헤어지기도 하고 감정으로 인하여 회사도 들어갔다가 또 부하, 뭐 상사, 직원들 간의 감정이 안 좋아서 퇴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 실은 독일의 니체는, 철학자 니체는 이런 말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인간은 행동은 약속할 수 있지만 땡땡은 약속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그 땡땡은 무엇일까요?
네. 네.
두 글자.
감정이죠.
빙고! 감정입니다.
<laughs> 아, 답까지 얘기해 주시고 뭐.
감정.
<laughs> 네.
<laughs> 그럴 정도로 인간의 고유한 가치는 감정이다 보니까 그 감정을 알고 살아가면 얼마나 행복한 거고 감정을 모르고 살아갈 때는 실은 많이들 힘겨워하고 마음의 감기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아, 마음의 감기, 또 감정으로 다, 아, 참, 어, 제가 책은 다 꼼꼼하게 읽어보지 못했지만 제목을 통해서 앞부분의 챕터를 이렇게 보면 참 그런 내용들이 참 묻어나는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
네. 네. 네.
제목을 통해서도.
네.
어, 하여튼 나를 만드는 습관된 감정. 예, 오늘 유호정 원장님하고 저자 유호정 원장님하고 같이 하고 계시는데요. 어, 인간의 고유한 가치가 감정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